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디모데전서의 이 마지막 부분의 말씀의 시작은 11절부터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 온유를 따르며, 제가 동사가 4개라고 말씀드렸죠. 따르며 싸우라 취하라 라는 이런 동사들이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하라고 하실 때는 바울의 편지들을 잘 보면 디모데야 너 이거 해라, 지금 이거 하라는 말씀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런데 디모데야, 이걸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느냐라는 관점으로 제가 어제 이 말씀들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아빠가 책을 읽으라고 하는데 아빠는 책도 안 읽고 아빠는 항상 딴 거 하고 있고 휴대폰만 보고 있는데 얘야 책 읽어라. 그러면 애들이 안 읽죠. 아빠를 먼저 보니까, 엄마를 먼저 보니까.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다. 야고보서에서 먼저, 야고보서에도 이런 약속이 있거든요. 제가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항상 물질에 관한 부족함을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물질이 부족한 게 아니라 지혜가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나는 열심히 일했는데, 여러분 열심히 일했지만 지혜가 부족하여서 잃어버린 것도 많잖아요. 열심히 일했는데 몸을 온전하게 관리하지 못하면 열심히 돈 모아서 병원에 다 갖다 주잖아요. 병원은 여전히 의료보험이 있지만 여전히 병원에 가서 무언가 치료받는 것은 우리에게 마음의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뭐가 부족할까? 물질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질이라는 거 이 세상에서만 소용이 있는 것이다. 불교에서의 관점은요, 예를 들면 공수래 공수거, 스님들 자주 하는 말인데 아무것도 갖고 온 거 없으니까 아무것도 가져갈 것도 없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관점이 다릅니다. 불교에서는 갖고 가지 못한다. 이 세상에 있는 거 갖고 가지 못한다. 그것 때문에 공수래 공수거라는 것을 주장한다면 성경을 곰곰이 보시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세상의 것들 쓸모없다는 거는요, 천국에 갖고 가면 천국에 더 좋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끔 다큐멘터리에 보면은 온 세상 물건들, 온갖 쓰레기 같은 것들을 <clears throat> 집안에 쌓아놓는 사람들이 있죠. 온 마당에 다 쌓아놓고 방까지 쌓아놓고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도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은 본인 집에 좋은 것들이 있어요. 냉장고 안에 좋은 먹을 것이 있는데 하도 쓰레기를 쌓아놔서 냉장고를 열지도 못해요. 그러면 천국에서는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말씀하시는가? 갖고 와봐야 천국에 더 좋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후히 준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만 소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모든 것 앞에 중요한 해석이 하나가 빠져 있는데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후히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중요한 물건들이 많죠. 집도 중요하고 뭐 자동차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그것보다도 목숨과 관련해서 집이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자동차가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우리가 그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데 목숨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공기, 그 중에서도 산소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산소를, 그래 내가 산소를 예수 잘 믿는 사람들 뭐 더 인색하게 해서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들한테만 내가 산소를 하루에 요만큼씩 준다? 모든 것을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다 주지 않습니까? 봉선사 절에 가도 산소가 많아요. 오히려 나무들이 많아서 그쪽 공기가 더 좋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은 뭔가를 주시는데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십니다. 우리는 왜 부족하다고 생각하냐 하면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내게 없기 때문에, 이게 주로 이제 돈일 경우가 많죠. 요만큼 있어야 되는데 늘 부족합니다. 늘 부족합니다. 하지만 이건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모를까? 이 야고보서가 말하는 지혜에서 먼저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읽어드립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사람한테 뭐 하나 받아내는 게 쉽습니까? 아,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은행에 가서 돈 빌리는 때도 우리 이런 담보도 있고요. 제가 월급도 한 달에 이만큼 받고요. 그러니까 돈 좀 빌려주세요.
후히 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온 세상에 후히 주실 수 있는 분은 제가 볼 때는 인간의 세계에서 인간적으로는 부모님이 후히 주려고 합니다. 자기는 없는데 보통 사람들이 뭘 줄 때는 자기 거 남겨놓고 주잖아요. 그런데 부모님은 자기는 없는데 아이 괜찮다, 나는 돈 필요 없다, 나는 이거 필요 없다 하고 후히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한 단면을. 근데 부모가 후히 주고 싶지만 부모님에게 있는 것은 한계가 있잖아요. 내가 아무리 많이 주고 싶어도 내 자식한테 이만큼 다 주고 싶어도 우리가 가진 건, 부모님이 가진 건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후히 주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17절로 다시 가봅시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이때 정함이 없다는 말이 이 세상에서는 잠시 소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 세상에서도 금세 없어지기도 하죠. 아무것도 하늘에 가져가 봐야 소용이 있는 것이 없다. 그래서 정함이 없는 것입니다. 동시에 왜 우리가 부한 자가 되냐? 어제 제가 세상에 있는 돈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너희가 바로 부한 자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떤 약속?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여러분, 실제로 세상에 부자들 가운데는요, 누리지 못하고 죽는 사람도 많습니다. 돈은 실컷 모읍니다. 우리 왕숙지구라는 게 개발되면서 이제 인근의 교회에 보면은 큰 이렇게 보상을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아우, 목사님 좋겠네요. 교인들이 그렇게 큰 보상을 받으면 교회 재정도 넉넉해지겠네요. 근데 이 목사님이 가만히 보니까 평생을 60년, 70년 농사를 짓고 이제 부모님은 돌아가실 때 다 됐어요. 한 번도 누려본 적이 없어요. 여행도 한번 가본 적이 없고. 아, 누리는 건 부모님이 누리는 게 아니라 자식들이 누리더라고요. 자식들이, 아들들이, 딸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시고 누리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이 이걸 부탁하는 겁니다. 디모데야, 그래서 포도주도 좀 쓰라. 당시에 포도주가 가격이 싸지 않았거든요. 특히 좋은 포도주, 약이 되는 포도주는 가격이 싸지 않았습니다. 너를 위해서 좀 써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것들을 믿으면 이제 우리의 믿음이 18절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올해 우리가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곰곰이 돌아보니까 보면은 이 바자회에서 바자회 하시느라고 다들 수고하셨는데 안동에 있는 교회에 이렇게 그 교회가 이제 아마 일을 하고 있을 텐데 절대적으로 보면 많은 금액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수고해서 함께 애써서 보낸 것이기 때문에, 또 선교사님들, 우리 4월에도 선교사님 오셨었고 태국에, 또 우리 8월에도 선교사님이 오셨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래도 한 해를 돌아보니까, 제가 이제 가을이 되고 날씨가 선선해지니까 이 한 해를 한번 정리해보자 하고 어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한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 가을에도 우리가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맥추 감사주일 헌금이었죠. 우리 지역에서 가까운, 그 말 자체가 참 저는 슬프다고 했는데, 보호 종료 아동이라고 말했는데, 나라에서 너희들을 더 이상 돌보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한편으로 말하면 이만큼 너희를 돌봤다. 만 18살, 18세가 될 때까지 먹이고 입히고 부모들이 돌보지 못한 것을 했지만 이제는 보호를 종료하겠다. 그 말이 제 마음에 탁 하고 다가왔었는데, 하나님, 우리가 좀 더, 그래서 이 근처에 그런 친구들이 분명히 있는데 통계상으로 있단 말입니다. 우리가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집밥 한번 먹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제가 그쪽에 요청해 보겠습니다. 뭐 안 올 수도 있지만 부담스러워서, 우리 집에서 그런 친구들 많이 아니라도 뭐 상 하나에 4명 앉을 수 있으면 4명이라도 한번 집에서 한 음식으로, 세상에 산 것 말고 뭐 세상에서 비싼 음식도 많지만 집에서 한 음식으로 한번 대접했으면 좋겠다. 선을 행하는 것, 선한 사업을 많이 하는 것, 할 수 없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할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후히 주시는 분이니까. 이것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마지막 부탁입니다. 이런 일들이 어떤 준비가 되는가? 19절 같이 볼까요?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 여러분, 터가 있으면, 쉽게 말하면 땅이 있으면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마당이 좀 더 넓으면 가을에 그냥 텐트를 하나 쳐놔도 좋겠다는 생각도요. 캠핑 멀리 갈 거 있나요? 여기 와서 하루 주무시면 되지. 옆에 캠핑, 그 고기 구워 먹는 그거 있으니까, 화로 있으니까 고기 사와서 여기서 구워 드시고 하루 주무시고 가고, 실제로 가평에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는 우리보다야 자연이 훨씬 좋지요. 뒷산하고 교회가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교회가 산하고 경계 사이에 널찍한 텐트를 쳐놨어요. 이제 젊은 분들은 실제로 거기 와서 아기들 데리고 와서 캠핑하고 하루를 주무시는 분들 있는데, 여기에 말한 좋은 터는 하늘에 있는 우리의 땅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땅이 있어야 뭔가를 하지요. 제가 이렇게 교회를 개척할 것을 준비하고 가서 열심히 성경 읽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저에게 성경을 가르쳤던 목사님, 사모님이 목회를 잘 하시다가 그 목사님이 그 교회를 떠나게 됐어요. 이제 교회에 불이 나고 교회 건축도 새로 하고 분위기가 참 좋았는데 어떤 이유로 그 목사님이 교회를 떠나면서 사모님하고는 상의도 하지 않고 사모님이 그 목사님에게 이런 말씀하셨다 하더라고요. 아니, 교회를 떠나기로 했으면 아직 당신 젊은데 이제 60대 초반인데 10년은 은퇴하려면 남았는데 어디 가서 목회를 하려면 땅이라도 한 평 있던지, 땅도 한 평 없는 사람이, 그러면서 그 사모님 하셨던 표현이 바늘 꽂을 땅도 하나 없는 사람이 뭘 그리 용감하게 교회를 떠나냐고 라고 하셨던 말씀이 기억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터전을 하늘에 쌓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라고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기독교는 선행이 아니다. 맞습니다. 근데 기독교는 선행이 아니라고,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가 악하게 살 것입니까? 예수 믿으면 선함이 나와야죠. 그게 정상 아닙니까? 예수를 내가 믿었는데 내가 돈이 많이는 없지만 내가 그래도 이만큼 있는데 내가 이건 할 수 있겠네. 내가 저 사람 밥 한 그릇 사줄 수 있겠네. 제가 그래서 선교사님 지난번에 오셨을 때 그분에게 우리가 커피 한 잔 대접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선교를 돕자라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감사하게도 대부분 하신 거 보니까 커피 한 잔은 아니고 넉넉하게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넉넉하게 선교사님을 이렇게 맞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20절 같이 봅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에베소에 살고 있는 디모데에게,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온갖 세상의 말이 들려왔거든요. 아니, 우리도 약한데 뭘 남을 도와주냐, 이런 말도 들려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 하겠죠. 선을 행하라. 선한 사업을 많이 하라. 이것이 장래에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터라는 것은요, 교회들이 되어져 가는 과정을 곰곰이 보면, 여러분, 교회가 시골에 있다고 넉넉한 터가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시골에 있어도요, 교회 터가 좁다란 데가 많습니다. 예전에 농지라는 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거든요. 주로 다 농사 짓는 땅들 아닙니까? 아니면 임야 이런 곳들인데, 그런데 가만히 보면 누군가가 앞으로 교회가 이런 일을 하려면, 저희 시골교회 가보면 위에 있는 예배당 있는 쪽에 한 400평, 아래쪽에 한 300평에서 700평의 터가 있거든요. 그게 그냥 생긴 게 아닙니다. 그 터가 교회에 헌금될 때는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집집마다 부부싸움을 했더라고요. 남편이 믿음이 좋으면 아내가, 아니 그 우리 밭 한떼기 있는 거 그 교회 바치면 어떡하냐, 그런 일도 있었고, 아내가 믿음이 좋으면 남편이 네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네가 지금 교회에 다 갖다 바치려고 그러냐, 그런 일들이 사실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십 년 세월이 지나고 제가 시골교회, 제 고향교회를 어느 날 보면은 사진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야, 이 큰 터가 있구나. 얼마나 넓은지요. 그 아이들 어린이집 있는 유치원 어린이집 있는 곳에 가보면은 야, 이렇게 넉넉하니까 마당에 나무도 심고 이 넉넉한 땅을 터전이 있으니까 예배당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땅의 문제만 아니라 믿음의 터전을, 여러분의 사랑을 넉넉하게 펼쳐놓으면 여러분 교회가 들어오면 사람들이 느끼거든요. 교회가 들어오면 사람들이 인사하는 거 보면 압니다. 아이고 냉랭하구나. 아이고 따뜻하구나. 여러분의 따뜻함이 누군가 찾아왔을 때, 새가족 찾아왔을 때 우리 성도들을 제가 가만히 보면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게 목사의 마음입니다. 제가 감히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도 이렇지 않을까. 누군가가 찾아왔는데, 누군가가 예배당에 들어왔는데 냉랭하게 대하면 다시 나오기 힘들죠. 아우, 나를 별로 환영하지 않는구나. 교회의 터전은, 믿음의 터전은 그렇게 쌓아져 가는 것입니다. 21절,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고 했는데 교회 안에 항상 반론이 나타나요. 2020년대 들어서, 2010년대 말고 2020년대 들어서 우리가 두 번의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그 대통령 선거에서 제일 아픔이 많은 곳이 어딜까? 제가 가만히 보면 교회 같아요. 교회가 정치에 휘말리고 교회가 이편 저편 나눠지고, 아유 나랑 마음이 맞지 않네요. 나는 떠날게요. 그게 뭐라고? 여러분, 인간은 다 허술합니다. 인간은 실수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가는 정치는 없습니다. 3년에 바뀌고 5년에 바뀌는 걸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이 말씀을 아름답게 지켜가는, 여러분 제가 오늘 야고보서 말씀드렸고 오늘 디모데전서 6장 말씀드렸는데 다윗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거를 제일 잘 깨달은 다윗의 시편이 있습니다. 다윗 시편 23편 말씀인데요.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늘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편이 나오죠. 다윗이 인생이 다 좋지 않았잖아요. 10년 동안 도망 다녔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루 이틀 도망 다니는 것도 힘든데 10년을 도망 다니면 마음이 얼마나 졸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뭘 봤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봤습니다. 자, 다윗이 5절과 시편 23편 5절과 6절에 보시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뭘 받는데 조금만 더 줬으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늘 부족함을 느끼며 살지 않습니까? 다윗은 늘 사울에게 쫓겼으니까 목숨의 위태함을 느끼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넘치도록 주시는구나. 사울은 자기를 사위 삼는다 해놓고는 지금 죽이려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구나. 그리고 그 다윗의 마지막 고백이 시편 23편 6절에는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무엇이 있으니까? 바로 앞부분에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채워주시는 것이 넘치니까 아유 그만 따르십시오, 그만 따르십시오. 하나님 넘칩니다. 그 고백이 있으니까 오늘만 주실 것이 아니라 내일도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내 평생에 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 이 땅이 끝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사람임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디모데전서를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긴 시간 동안 디모데전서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에 남겨진 목회자, 젊은 목회자, 에베소의 상황이 여러 가지 상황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분명하게 부탁합니다. 이 세상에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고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재물을 생각하며 우리 속에 하나님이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이 다윗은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에게 주시는데 하나님 넉넉하게 주시고, 그래서 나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그 고백이 있기에 우리도 누군가를 바라볼 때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너그럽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신앙생활을 하였는데 교회 처음 찾아온 사람에게 잘 오셨습니다 말 한마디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 아닙니까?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넉넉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항상 없다고 하지만 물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없는 것이 아닙니까? 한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넉넉한 지혜를 품고 살아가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